이것 때문에 최근에 하체도 전부 다 교환하셨어요.
아, 이거 소리가 말로 표현이 안 돼. 이게 다 뺀 자국 있지? 그죠? 이거 다 빠져있잖아. 이것도 빠져있고. 나 아닌 것 같다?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녕하십니까, 정비박스입니다. 오늘 면도를 안 해가지고 <laughs> 일단 5 시리즈 차량인데 지금 고객님이 보내주신 내용으로 하면 첫 번째로 하부에서 딱딱딱 소음이 심함. 특히 저속 주행 시 딱딱딱 소음이 난다고 하는데 이게 다른 데서 diff 문제라고 하체부 부분 교환 진단을 받아보셨대요. 또르르 막 따닥딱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요 소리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네, 소음 관련해서 영상을 찍기 싫긴 한데 <laughs> 소음은 어느 사람이 듣냐에 따라서 저희 지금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직원이 총 5명인데 진단할 때도 항상 의견을 합쳐서 이 진단을 하거든요. 소음 같은 경우 여기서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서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군데서 나는 경우도 있는데 소음이 듣는 사람마다 다르고 이게 눈으로 파손돼 있으면 찾기가 쉬운데 그런 좀 애로사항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일단 한번 시운전하면서 소음부터 한번 담아보고 쉽게 잡을지 아닐지 <laughs> 모르겠지만 한번 또 한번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만 끝나면 좋겠지만 쉽지 않은 차량들이 많이 있어요. 7 시리즈도 고객님이 소음 나신다고 하셔갖고 며칠 한 일주일 정도 입고 해주셨었는데 처음 오셨을 때는 소음이 엄청 났거든요. 근데 입고 해주시고 하루 제가 타보고 하루 부장님이 타보고 하루 저희 과장님이 타보고 근데 소음이 안 나요. 그래서 일단 출고를 했는데 지금까지도 얘기 없으신 거 보니까 소음이 안 나는 걸로 또 생각이 되긴 하는데 왜 그럴까? 일단은 한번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딱, 딱 거리는 소리.
네, 지금 이 소리.
딱딱.
네.
저속에서 맞나요?
속도가 빨라지면 이제 다른 소리도 너무 많이 들려서 잘 안 들려요.
딱딱.
계속 나죠. 이게 다른 샵에서 앞 디퍼런셜 소리다라고 해서 이제 진단을 한번 받으셨다고 그러거든요.
아까 급하게 찍느라 설명을 못 들었는데 차종이랑 키로수가 어떻게 되죠?
4기통 엔진 들어간 F10이고 사륜 모델이고 이제 15만 킬로 앞에 두고 있어요.
528i.
네, 528i. 소리가 근데 너무 많이 나요.
아, 다른 잡소리도?
네, 하체에서도 나고 이 소리도 나고 그리고 뒤에 카시트도 소리 나고.
음,
<laughs> 경매차 구입하셔서 저희한테 와서 오일류 교체하고 가셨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제 이 귀여운 게 머릿속에 기억이 있어가지고. <laughs> 그죠?
이거 탐난다. 속도가 빨라지면 저 딱딱딱 소리가 더 빨라져요?
아니요. 빨라지면 그만큼 이렇게 흔들리는 게 좀 적어져서 다른 소리에 묻혀서 잘 안 들려요. 안 나죠?
안 나네. 딱딱딱.
이것 때문에 최근에 하체도 전부 다 교환하셨어요.
내 발 밑에 쪽에서 나는 것 같은데?
발 밑에 쪽에서요?
응. 시트 아래쪽. 고 근방.
지금 굉장히 힘들어요. 소리가 너무 많이 나서. 고객님이 원하는 소리가 뭔지 어차피 다 잡긴 잡아야 되는 거지만 일단 고객님이 니즈가 뭔지 모르니까.
조금 도로가 안 좋거나 저속이거나.
그쵸? 들어가서 한번 좀 보고 그리고 말씀드리는 걸로 할게요.
냉각수 라인 들어가는데 어차피 다 젖었잖아요.
조금씩 떨어지나 보네.
네. 필터 하우징, 터보 라인, 여기 오일 팬도 볼트에서 밀고 나오고.
일단 중요한 게 그게 아니야. Lower arm, tension arm, 뭐 이것저것 하셨나봐. 할 때 링크. 아, 이게 또 중국산으로 했네 이거 또, 그지?
네, 스틸 빌드 해놓고 아니에요, 볼트도.
이게 중국산 하면 안 되는데. 낙현아, 차 내려가지고 스포츠 모드 먹고 드라이브 넣어서 한번 돌려보자.
네.
뭔 소리 나나?
소리 안 나죠?
어?
이게 다 뺀 자국 있지? 카바도 들껴져 있잖아.
네.
그지? 이것도 다 빠져 있잖아. 이것도 빠져 있고.
뒤에 고정하는 거 뭐였지? 여기 없잖아요.
그러네.
네.
여기 없네?
브라켓 뗐나 본데요?
이거 밑에 다시 덮고
네.
시운전 해봐야겠다. 빨리 덮어봐, 밑에. 사람마다 이 들을 수 있는 소음이 좀 달라요. 여러 가지 소음 나는데 요 소음을 잡아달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고, 어떤 분들은 제가 탔을 땐 소음이 엄청 심한데 <laughs> 엔진 마운트 막 주저앉아서 막 진동도 심하고 막 허브 베어링 나가서 소음도 심하고 타이어 때문에 막 돌 굴러가는 소리가 나고 그러는데도 모르시는 분들 계세요. 소음이란 게 참 힘들고 듣는 사람마다 이게 다 다르고, 아마 이 차도 시운전하면서 들어봐 하면은 이 사람 여기서 난다 그러고 이 사람 <laughs> 저기서 난다 그러고 각기 다를 거예요 아마.
저도 아까 시트 미친 줄 알았는데,
참 힘들어. 그래서 저희도 작업하다 보면 오진하는 경우도 있고, 저번에 5시리즈 등속 조인트에서 난 차도 있었고, 우리 그 R8처럼 구리스가 하나도 없었어요.
음,
어디서 재생을 한번 한 것 같은데 <laughs> 잘 안 맞는 걸 껴놓은 거야. 그래서 굴러갈 때마다 타타타타타타타타타.
음.
와, 진짜 별의별 소리 많아. 저희 유튜브 채널이 소음으로 큰 채널이라서 소음으로 일단 <laughs> 방문해 주신 분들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저희도 하다 보면은 오진하는 경우도 있고 막 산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아예 눈으로 그냥 봤을 때 파손돼 있으면 좋은데 그런 것들이 아니라서 일단은 카바 다 조립하면 한번 시운전 한번 가볼게요. 이게 N20들 이거 528i 모델들이 그 언더커버래. 엔진룸 커버가 그 연료라인 닿아서 막 소리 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지금 저 브라켓은 왜 없는지 모르는 거죠?
모르지? 아니야, 없던데? 커버 뒷면이 안 껴져 있었어 제대로. 이게 아니면 영상이 엄청 길어질지도 몰라. <laughs> 아, 그리고 320d 뭐 420d 막 그랑 쿠페들 이 앞에서 막 떠는 소리 나는 것도 있어요. 그거 팁을 드리자면 그 엔진 헤드 커버 뒤편으로 해서 이 격벽이랑 사이에 이 스펀지 들어가거든요, 방음. 거기서 나는 차들 엄청 많이 제가 해드렸었는데 그거 한번 꼭 보세요. 그 고객님 세 군데 네 군데 갔다 못 잡았는데 잡아드렸거든. <laughs>
근데 일단 지금 안 나는데요.
타봐야지.
아, 난다.
아, 난 저 커버 떠는 소리라 생각했는데.
디자인 커버?
밖에서도 나요?
잘 모르겠어. 뭐가 돼 있는 소리 같은데.
완전 요 속안에.
낙현아, 너가 운전 좀 해봐. 천천히 가봐. 여기다 올려서 차를 흔들어 보자, 그냥. 잠깐만.
그거 뭐예요?
비슷하지 않아?
비슷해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거기 샤프트에 구리스를 뿌려보는 거야.
응, 비슷해요.
그지?
네.
이거 뿌려봐, 다. 싹 다. 어때?
그치, 이 뒤에 뭐 그럴 게 없는데.
봐봐.
그러네. 이게 핸들 꺾으면 더 많이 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 아까 어떻게 핸들 돌리다 보면 어떻게 뭐 더 났잖아. 어때?
비슷한데요? 안에서 한번 들어볼까?
들어봐, 빨리.
아니에요, 달라요.
아, 달라?
네, 이거 바닥에서 올라와요.
나 아닌 것 같다.
그죠?
조수석은 굉장히 비슷해요.
아, 이게 운전한 사람이 정확한데 이게 아니야, 느낌상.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엔진 마운트 막 볼트가 빠져 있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소리가 말로 표현이 안 돼. 소리는 여기 어디야, 분명히. 낙현아, 조수석 문 열고 혹시 밑에 한번 뭐 있나 봐봐. 잡소리. 아, 아닌 것 같아. 디퍼런셜 소음은 아닌데. 여기 살려주니까 상관없잖아. <laughs> 엔진용 쪽이 아닌데?
나는 엔진룸 쪽이 아닌 것 같아.
대시보드 안 해.
안에 아니면은 미션 쪽 밑에야. 아, 여기는 확실히 아니야. 아무 소리도 안 나. 한 바퀴 또 타고 와봐봐. 낙현이도 어딘지 들어보라고.
이 발바닥 footrest 왼쪽 벽에서 나거든요.
여 앞에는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 아니야.
저도 아니에요. 아니, 제가 귀 갖다 댔어요, 이게.
이 뒤쪽이야.
예.
고객님한테 언제부터 났는지 그거부터 물어봐야겠는데. 예, 안녕하세요. 정비박스입니다. 일단은 계속 보고 있거든요. 뭐 한번 전화 드릴게요. 앞에 디퍼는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일단 봐보고. 이 소리네.
찾았다.
찾았다.
아, 얘네. 아, 얘가.
풀린 거 아니에요, 이거?
봐봐.
볼트?
예. 뒤에도 같이 도네.
풀렸어?
예, 너트 손으로 풀려요. 돌려보면.
야, 잠가봐봐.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 잠그고 커버 덮어봐봐. 그러니까 고객님이 우리 그 중국 갔다 왔잖아. 그때 연락 주셨는데 해외 나가서 연락이 안 되니까 오래 걸릴 줄 알고 다른 데 가셔가지고 이 소음 때문에 가셨는데 하체 나가서 이제 작업할 때 되셨다고 소리는 안 잡고 이것만 하고 오셨대요.
네. 아,
근데 소음이라는 게 진짜 그래요. 차주분들만 들리는 소음도 있고 모르고 무시하고 타시는 분도 계시고. 근데 저도 예민한 편에 속하는데 진짜 예민하신 분들이 계셔.
제가 오전에 느낀 게 맞네요. 발에 툭툭 치는 느낌. 내 발 밑에 쪽에서 나는 것 같은데?
발 밑에 쪽에서요?
시트 아래쪽. 저도 아까 시트 밑인 줄 알았는데 완전 요 속안에.
봐봐, 이게 정비를 오래 했다고 해서 이게 느끼는 게 아니라니까.
저게 그냥 주행 중에도 쉽게 풀릴 수 있는.
풀릴 수도 있긴 하지. 뭐 차라는 건 모르는 거니까. 항상 얘기하지만 차는 극악의 조건으로 달리는 거야. 가다 서다 열받다 식었다, 그지? 물 맞았다 눈 맞았다 말랐다가 뜨거운 데 갔다가.
그쵸. 음,
근데 저희가 점검한다고 해서 이게 내일 안 고장 나는 보장은 없어요. 차는 기계다 보니까. 그러면은 비행기처럼 일정 시간 딱 주행하면 다 갈아야 돼.
음,
그건 사실 말이 안 되잖아, 차량에서. 그지?
그쵸.
뭐 10만 킬로 탔네? 하체 갈고 벨트 갈고 뭐 갈고 뭐 다 해야 돼. 그럼 뭐 사실적으로 현실적으로 힘들기 때문에. 근데 저게 왜 풀렸을까?
이런 건 점검비는 어떻게 받아요?
저희가 시간당 점검비를 받긴 하는데 이런 게 사실 받기도 <laughs> 많이 받기도 힘들고, 소음건 같은 건 시간을 많이 주셔야 돼요. 하루 종일 뭐 이틀 일주일씩 매달려서 하면 사실 비용을 많이 받아야 되거든요. 사람 생각이 다 다른 거야. 앞전 정비 업체에서도 사람마다 생각이 다른 거니까. 봐봐, 우리도 지금 네 명이 붙어서 보면 너 생각 다르지 내 생각 다르지. 근데 딱 매달려서 타보니까 딱 아니라는 판단이 들죠. 무사 복귀하겠습니다. 안 나면 여기로 들어올게. 근데 큰 소리 잡으면 또 작은 소리는 난다. 윤규가 얘기해봐 빨리 이제. 나 안 나.
안 나요.
안 나는 전 여자친구잖아. <laughs> 윤규 전 여자친구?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왜 얘기가 없어. <laughs> TC 그 브라켓 얘기하니까 저번에 TC 밑에 어디다 박아가지고 브라켓 부러져서 온 차도 있어. 소리 난다고 해서 오셨거든? 브라켓이 부서져 있었어. 밑에 어디다 찍어가지고 돌멩이에다가. 마운트에서도 쇼바 마운트에서 살짝 소리 나긴 해. 이런 데서 컸잖아.
안 나요? 확실하게 안 난다.
됐다. 들어가면 되겠다. <laughs> 아니, 전에 거기는 이 소리 때문에 갔는데 어마한 거 다 갈아놓고 자꾸 이상한 소리 하는 거야. 이게 가다 보면 엔진이 이렇게 움직이니까, 미션이 이렇게 움직이니까 소리가 난 거지. 뭐. 이제 뭐 완벽하게 돼가지고 뭐 더 이상 찍을 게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영상 보시고 그 찾아오신 분들 계시는데 소음건 관련해서는 일단 시간이 많이 걸려요. 쉽게 찾는 경우도 있고, 저도 이번에는 또 쉽게 찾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소음건 같은 경우는 항상 여러 명이 타보고 어딘 것 같아, 어딘 것 같아서 방향을 최대한 좁힌 다음에 거기에 스코프를 걸어서 진단을 하곤 하는데, 그래서 생각보다 빨리 찾았어요. 뭐 하체 나가고 이런 소음건들은 금방 당연히 찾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 그 풀려 있을 거라 사실 <laughs> 생각을 하지 않는 부품이다 보니까 그래도 몇 시간 걸렸어? 꽤 걸렸지.
그쵸.
<laughs> 오전부터 했으니까. 일단 이렇게 또 찾았는데, 소음건으로 일단 잡고 싶어서 방문해 주시면 시간적 여유, 막 진짜 오래 걸린 차는 2주, 3주까지도 보는 차량들이 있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도 어디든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거는. 일단은 오늘도 또 한 건 했고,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쇼바 마운트 소리도 약간 나. 민규는 모르겠지?
전 아직 모르겠어요.
난 나. 들려. 안 나. 너 타봐.